이제 들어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매주 위클리를 그 기출 모의고사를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매주 기출 문제를 푸시게 될 건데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무리 신경 쓰지 말아라, 점수 아무 필요 없다라고 말해봤자 어차피 신경 쓰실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과연 신경을 쓴다면 어디까지 신경 쓰면 좋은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문제를 푸실 거고 문제를 푸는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나는 시간이 되게 부족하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에요. 자, 그럼 질문해 볼게요. 시간이 부족한 이유는 뭘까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실력이 부족해서예요. 우리가 한국말로 된 지문을 읽으면 시간이 안 부족하겠죠. 영어니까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그 말인 즉슨 영어가 한국말처럼 보이면 시간은 안 부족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 이게 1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시간이 부족하다고 내가 억지로 빠르게 읽으려고 하는 연습 가장 최악입니다. 여러분, 한국말로 된 지문도 생각해 보시면 빠르게 읽으려고 하면 읽히나요? 아주 쉬운 건 읽힐 수 있어도 어려운 건 읽지 못해요. 한국말도 그런데 영어를 빠르게 읽을 리가 없겠죠. 빠르게 읽는 건 실력의 문제입니다. 그거는 실력을 키워서 여러분들이 어떤 영어 문장의 구조를 봐도 보자마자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눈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속도는 알아서 빨라지는 겁니다. 그게 되시면 알아서 빨라지는 거니까 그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로, 그럼 시간 관리는 할 필요가 없냐? 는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시간 관리란 어디까지인지만 설명을 딱 드릴게요. 영어에서 시간 관리란 요거 하나입니다. 바로 뭐냐면 안 될 때 넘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실수를 범하고 있는지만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 어휘 문제예요. 그나마 여러분 어휘는 생각하지 않아도 알면 맞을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어휘 문제를 봤어요. 문제가 뭐냐면 봤는데 내가 이걸 분명히 외운 단어 같은데 정확히 뜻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아, 이거 근데 이거 그저께 봤어요. 그래서 알 것도 같아요. 조금 더 보면. 그래서 그 문제를 봐요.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내가 그러면 그 어휘를 알고 푸는 건지 대충 비벼가지고 아, 얘도 될 것 같고 얘도 됐던 것 같은데, 벌써 여러분 이걸 하고 있으면 시간 관리를 못하는 겁니다. 어휘는 보자마자 알면 푸는 거고 모르면 찍고 틀리시면 돼요. 제일 그럴싸한 거 찍고 틀리는 게 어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시간 관리란 이런 거예요. 모를 때 넘어가는 거. 특히 애매하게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왠지 알 것 같은데, 이런 포인트. 그럴 때 고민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장에서 풀 수 있는 지식은 여러분 애플 사과 같은 지식이에요. 그런 지식이 아니면 기본적으로 내가 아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지식이 애플 사과급이 됐을 때 진짜로 다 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시험장에서 이거를 아주 냉정하게 스스로 인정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헷갈린다, 모르는 거예요.
이건 중요한 판단이겠죠. 그게 되셔야 됩니다. 시간 관리는 이게 1번이에요. 그래서 안 될 때 넘어가시는 거 똑같아요. 문법 문제. 여러분 예를 들어 문법 문제는 빈칸 채우기 문법 문제가 있죠. 이거는 논리 문제가 아니라 문법 문제일 때가 있죠, 보통. 그래서 문법사항을 물어보는 문제. 똑같아요. 여러분 이런 빈칸이 들어가는 문법 문제는요, 보자마자 얘가 뭘 물어보는지가 안 보이면요, 못 풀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또 고민을 해요. 막 해석을 해보는 거죠. 얘도 넣어보고 해석상 얘도 되는 것 같은데, 근데 해석상 얘도 되네. 뭐지? 이렇게 하는 순간 여러분 벌써 이미 또 핀트가 어긋난 겁니다. 보자마자 뭘 물어보는지가 보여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모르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그때도 넘어가셔야 돼요. 선생님 그렇게 넘어가니까 20문제를 넘어갔는데요. 올라갈 수 있겠죠? 넘어가자. 오케이 다음, 오케이 다음, 오케이 다음 했더니 이제 아무것도 안 풀고 11번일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는 시간의 문제일까요? 실력의 문제일까요? 실력의 문제인 거예요. 스스로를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실력을 키울 생각을 해야지 시간 부족을 위해 노력해야겠다는 하등 쓸모없는 공부가 되는 거죠. 그게 여러분 공부라는 겁니다. 시간 관리에 대해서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를 때 넘어가시면 돼요. 똑같아요. 독해 지문을 쭉 읽었어요. 한번 쭉 읽었습니다. 나름대로 막 글의 구조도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쭉 읽었더니 뭘 읽었지 싶어요. 내가 뭘 본 거지 싶어. 이럴 수 있죠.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또 올바른 자세는 아, 안 되겠다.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천천히 보자가 맞을까요? 읽은 시간이 아까워서 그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읽었을 때 오, 모르겠다. 그러면 다음 지문으로 가야 될까요? 다음 지문으로 가시면 돼요. 시간 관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걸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건 똑같이 물어볼게요. 시간의 문제일까요? 실력의 문제일까요? 이건 실력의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그 실력을 문제를 자꾸 안 보려고 하니까 시간 관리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시간 관리는 기본적으로 실력이에요. 이런 팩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스스로를 바라보셔야 여러분 시험을 잘 보는 겁니다. 가장 진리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시험을 잘 보는 방법은, 그리고 그때 제일 하면 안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실력보다 잘 보려고 하는 거예요. 가장 독이에요. 가장 큰 독이 내 실력보다 잘 보려고 하는 겁니다. 냉정해지세요. 시험 볼 때만큼은 그 누구보다 냉정해야 되는 겁니다. 내 실력이 40점이다. 그럼 나는 40점 맞기 위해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운이 좋아서 60점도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40점을 맞을 수 있는 실력인데 나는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어설프게 고민하는 순간 40점이 20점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시간 관리를 못한 겁니다. 실력 이상으로 보려고 해서. 지금 제가 말한 것들, 넘어가는 것들이 되려면 뭐가 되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실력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할 수 있는 아주 그런 놀라운 마음이 필요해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가장 대충 푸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제일 잘 보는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면요, 가장 대충 푸는 문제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맞든 틀리든 아무 상관이 없는 상황에서 문제를 풀라고 시켜요. 어떻게 찍죠? 아이 몰라, 찍죠. 뭔가 이거 봤던 것 같아, 찍죠. 맞아요. 근데 시험장에서는 아이 몰라 라고 찍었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1, 2, 4번, 1, 2, 4번을 봤어요. 그랬더니 헉, 이게 뭔가 더 매력적이에요. 이러면 망한 겁니다. 그죠? 이 차이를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실력 이상으로 잘 보려고 해서 그래요. 그런 겁니다. 모든 시험을 못 보는 이유는 다 그 이유 하나예요. 내 실력이 50점이면 50점 맞으면 잘 본 겁니다. 여러분들 기출모의 이제 일주일에 한번 보시면 지금 제가 말한 것만 한번 해보세요. 봤을 때 안 되면 다음 문제로 가세요. 그것만 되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런데 다 넘어가는데요? 그럼 다 넘어가세요. 그리고 스스로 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애매할 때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넘어가는 훈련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저는 꼼꼼한 성격이라 넘어가지 못한다. 죄송하지만 거짓말이에요. 꼼꼼한 성격에서 못 넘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실력보다 잘 보고 싶어서 못 넘어가는 겁니다. 마인드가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한 번에 안 보이는 건 틀려야 돼요. 실전을 잘하는 방법은 내가 정확히 다 할 수 있는 것만 다 하는 거지 내가 잘 못하겠는 거, 헷갈리는 걸 잘하는 건 실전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실전에서는 그런 걸 포기하는 게 잘하는 겁니다. 명심하시고 여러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한번 넘어가면서 한번 풀어봐 주시면 되고, 그래도 부족할 수가 있어요. 읽는 것 자체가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읽는 것 자체가 오래 걸려서 그런 거라면 빨리 실력을 키워서 빨리 읽을 생각을 해야겠죠. 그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렇게 너무 어렵다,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제 말을 아무리 이렇게 들어도 이게 시험장에서 막상 이게 안 될 수가 있겠죠. 사람 마음이. 저도 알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되게 쉽게 말하지만 지금 제가 이 말한 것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이 마인드 컨트롤이 되는 건요, 상상 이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시험장에 나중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는 시험장에서 이래야 돼요. 자, 시험장에 이럴 수가 있어요. 1번, 2번, 3번을 몰라요. 자, 쭈루룩 모르겠어요. 1, 2, 3번을. 특히 어휘 문제가 1, 2, 3번 외운 적 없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케이, 내가 단어를 이렇게까지 외웠는데 내가 이 단어를 모르는 건 남들도 다 모르니까 이거 다 틀리고 다 맞으면 되겠다 나머지를, 이라는 마음으로 가야 돼요. 근데 5번까지를 다 몰랐어요, 어휘를. 그러면 내 인생이 망했다가 아니라 일단 망하긴 망한 거예요. 이러면 일단 망하긴 망한 건 맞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망했어요. 일단 아, 이 학교 나랑 운이 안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망하긴 망했지만 그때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 혹시 안 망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풀 수 있는 건 다 풀고 망하자.
질 땐 지더라도 그렇게 지자라는 마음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을 자꾸 합리화시키면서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다가 얽매이고 있으면요, 뒤에 풀어보지도 못하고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보고 싶으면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른 건 여러분 다 실력의 문제니까 실력을 키울 고민하시면 돼요. 이번에 모의고사 풀 때 앞으로 꼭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렇게 해도 시간이 부족하다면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독해 먼저 한번 해보는 거죠. 과연 내가 독해를 잘하고 있나? 그럼 읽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이제 글의 구조를 좀 배웠으니까 이 지문의 구조는 이런 구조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어보는 겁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틀려도 돼요. 맘대로 그냥 확정 짓는 거죠. 이 글은 myth and truth다. 그럼 주제는 이거겠네. 이런 식으로 단서를 잡는 연습을요, 틀려도 되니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또 중요한 두 번째입니다. 시험장에서는요, 잘못 알고 있는 지식도 내가 진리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제가 말하는 이 두 가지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실전에서의 마인드입니다. 틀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이 계세요. 한 번도 공부라는 걸 되게 잘해본 적이 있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식에 확신이 없어요. 다 배우고도 시험장에서 풀라 그러면 이게 맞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배운 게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시험장에서 1 더하기 1이 3인 것 같으면 이건 무조건 3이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풀어야 돼요. 다 틀리더라도. 이것도 연습을 하는 부분이겠죠. 이 두 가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내가 대충 배운 것 같아도 내 지식에 확신을 가지고 찍으세요. 틀려도 됩니다. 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을 가지고 찍어봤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일 최악이 아, 이건가 저건가 역시나 확신이 없어서 아무 배운 거 적용을 못하고 답을 대충 찍었다가 틀렸어요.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더 나쁜 겁니다. 차라리 무조건 이거다라고 생각했더니 뭐야 이거, 이 문제가 쓰레기인데? 약간 생각을 하고 들었을 때 아, 이런 거구나. 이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시험장에선 이 자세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출모의 같은 걸 최대한의 결과를 내고 싶다면 두 가지 다시 한번 실력보다 잘 보려고 하지 말 것. 그 말인 즉슨 안 될 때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안 될 때 넘어가는 건 헷갈리는 거 포함이에요. 1번이랑 4번이 헷갈린다. 그 문제는 망한 겁니다. 바로 단서가 잡히는 게 아니면 둘 중 하나 찍고 표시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첫 번째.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건 지식의 확신을 가지는 거. 내가 봤을 때 이게 그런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런 것 같은 데라고 하지 마시고요. 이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찍어보세요. 답을. 그렇게 해서 다 틀려도 됩니다. 두 가지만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해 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독해에서는요, 배운 걸 한번 써먹어보겠다는 마음으로 글의 구조 다 틀려도 좋으니까 그냥 글의 구조 한번 해보는 거죠. 이 글의 구조는 이런 거다. 이 글의 구조는 이런 거다 라고 한번 해보는 거죠. 그 연습은 이제 여러분 실력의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해석하는 속도.
해석하는 속도는 실력의 문제예요. 억지로 빠르게 읽지 마세요. 읽을 수 있는 속도를 읽으시면 됩니다. 이런 질문들은 의미가 없어요. 선생님, 문장을 끊으면서 봐야 되나요? 안 끊으면서 봐야 되나요? 손은 안 대고 봐야 돼요. 여러분, 이것도 웃긴 거예요. 굳이 나는 손을 대고 봐야 편한데 절대 대면 안 돼 막 이러고 있으면 생각해보세요. 정답이 어디 있어요? 정답이 없는 겁니다. 이런 짓만 안 하면 돼요. 여기까지가 주어, 오케이, 주어, 동사. 이 문장은 삼형식, 아싸 이러고 있지 않으면 됩니다. 해석이 중심만 되면 돼요. 끊는 건 상관이 없어요. 손을 대든 말든 그건 여러분 자유예요. 잘 읽히는 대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보셔야 되는 건 내가 그냥 문장 구조가 들어오는지는 보셔야 됩니다. 읽을 때 단어를 연결시키고 있는지 구조에 따라 해석하고 있는지는요, 스스로 알아요. 그게 되게만 계속 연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는 실력의 문제. 절대로 이 부분을 억지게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해봤자 아무 도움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괜히 해석만 망가지는 꼴이 되는 거니까 꼭 명심해 주시고 시험 문제 풀 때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걱정하실까 봐. 그래서 이제 매주 여러분 기출 모의고사 결과 계속 나오겠죠. 여러분 계속 안 좋아도 절대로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모든 지식을 다 배우는 건 그나마 8월 달이에요. 8월 달 정도가 되면 어떤 문장을 봤을 때 모르는 구문이 없을 거고요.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이런 문제 처음 보는데 싶은 건 없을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 조금 더 신경 쓰시면 되고, 사실은 여러분 진짜 완전 어려운 지문까지 적용하는 걸 배우려면 10월 달까지 가야 돼요. 그럼 터지는 시기는 11월 달부터도 충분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11월 달부터도 충분해요. 지금 터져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터지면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분도 계셨어요. 제가 이게 한번 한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8월 달쯤 성적이 터졌어요. 그래서 BET를 아주 높은 등수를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한테 이런 톡이 왔어요. 여러분 아직 4달 남았죠. 8월 달에 이런 톡이 왔어요. 선생님 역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합격생이에요. 8월 달부터 4달 더 남았는데 합격생이 거의. 주변에 이제 복음을 전파하는 거죠. 나는 이렇게 성공했다. 합격한 대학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이렇게 하니까 됐다. 역시 공부를 하면 된다. 이 말을 하고 다닌 거죠. 그 학생이 1년 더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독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빠르게 터지는 게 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차피 끝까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명심하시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는지 배웠던 걸 써먹고 있는지만 신경 쓰시면서 안 될 땐 그냥 넘어가는 훈련만 꼭 좀 해주시면 나머지는 다 잘 될 겁니다.